네, 리코더 써먹을 방법 하나 있긴 해. 무궁화 꽃이 할 때 일단 이악 물고 앞으로 달려. 그 다음에 뒤돌아가지고 계속 오로로로로 이 음으로 뿌뿌뿌뿌뿌뿌뿌뿌뿌 이렇게 불어가지고 걔 헷갈리게 만들어. 다 죽여. 오징어게임 참가 시 몰래 물건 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면? 가지고 들어갈 만한 게 있나? 몰래 가져가야 되니까 그래도 좀 작아야 될 거 아니야. 총 가지고 갈 수 있으면 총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502? 아, 포켓볼? 뮤츠가 들어있는 포켓볼. 뮤츠 정도면은 인간 450명 해결 가능이죠? 450명 다 잡을 필요도 없어. 한 10명 정도만 사이코키네시스로 이거 한번 보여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안 개길 거 아니야. 뮤츠가 들어있는 포켓볼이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아, 포켓몬은 실제로 없어요? 하, 그럼 뭐 가져가지? 여의봉은 이렇게 줄어드니까 몰래 숨기고 들어갔다가 그 늘어나라 여의봉 해가지고 후드려 패면 되잖아. 그 안에서 지들끼리 막 때리는 거 괜찮던데. 아, 오징어 게임도 실제로 없대. <laughs> 그럼 있는 게 뭐지? 포켓몬도 없고 오징어 게임도 없으면 세상에 <laughs> 나온 게 없잖아. 나는 실존하나? 나도 없는 거 아니야? 이상하네. 아, 진짜 장난하나. <laughs> 아니, 이걸로 뭘 할 수 있는데. 아니, 진짜 황당하네. 초코바도 3개야? 이거 3개 들고 <laughs> 들어가가지고. 아니, 어이없네. 정말 황당한데요?
이거 줄 테니 나랑 동맹할래요?
<laughs> 아, 그런 용도로. 아, 근데 그거 받고 동맹한 애가 믿을 수가 없잖아, 그죠? 내 초코바만 없어지는 거야. 나면은 그렇게는 안 줘. 내가 먹던지 아니면 진짜 상대가 긴박하게 원하는 상황이 오거나. 근데 초코바가 뭐 그렇게 될 상황이 있나?
참치 통조림 뚜껑 저거
그렇긴 하다. 요거는 좀 쓸모가 있네. 그러게, 요 정도면은 이거 베어가지고 그 푸점 선우도 한번 큰일 날 뻔 했거든요.
뭘 모르네. 제티를 가져가야지.
아, 근데 초코바가 더 맛있으니까 초코바 가져가자. 이젠 좀 괜찮네. 3단봉 요거 이렇게 쫙 늘어나는 거. 인두기는 뭐야? 이거 지지는 건가? 인두야? 건전지로 작동하는 인두기? 이건 위험해. 이건 숨겨야 되잖아. 바지춤에다가 숨길 텐데 자다가 잘못 건드려서 틱 켜지면은 내 엉덩이가 지져지는 건데.
납땜할 때 쓰는 그거 아님?
이건 위험해. 내가 잘 때 위험해. 그렇다고 내 몸에서 빼놓고 자자니 불안하고. 3단봉. 생수. 저 위에 나와 있는 이 쿠팡 광고 여기가 더 유용해 보이는데요. 차라리 뭐 락스 같은 거 가져가가지고 딴 애들 음료수에 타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망치 유용하죠. 푸점에 따르면은 망치 하나 있으면은 좀비 한 100마리쯤 잡을 수 있거든요. 내구도가 굉장히 좋은 물건이야. 그렇기 때문에 망치를 가져가는 게 좋아요. 거기서 식수랑 음식은 제공해 주잖아. 테이프가 의외로 되게 쓸모 있을 수 있겠다. 그 애들을 묶을 수 있으니까. 근데 소형 망원경은 굳이? 굳이 필요한가 싶네. 뭘 멀리 봐야 될 상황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 테이프 가져가자. 유리 강도 분석기. 이거 할 줄 알고 이거 가져가죠? 그럼 그 게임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니 아저씨 뭐예요? 이 게임 해봤다면서요? 바뀌었나봐요. 저도 잘 몰라요. 이래가지고 그냥 바보 됩니다. 차라리 어떻게든 뭔가 위협이라도 되는 커터칼 들고 가는 게 낫지. 이거 원 끝나고 만든 건가 보다. 그죠? 다음 오징어 게임엔 이제 구슬치기 이런 거 안 한다고. 괜히 가져가봐야 오해만 사고. 술 먹고 이렇게 날뛰면은 오히려 살 수도 있어. 휴지. <laughs> 근데 응급 파우치 이게 무조건 죽는 참가자 특이에요. 그 이타적인 면모가 있는 건 중요한데 이렇게까지 본격적으로 메딕을 자처하면 그 참가자는 무조건 죽게 돼 있어. 되게 비참하게, 불쌍하게. 그래서 이건 절대 들고 가면 안 돼. 그죠? 이렇게 무작정 아, 나 착해야지 작정하고 가면 죽어요. 어느 정도 이기적이지만 그래도 착한 쪽이 좀 더 큰 한 6대4 정도의 인물이 우승할 확률이 높고, 이렇게 아예 그냥 10대 0으로 아유 애들 다치면 치료해줘야지 이거 안 돼. 그래서 휴지를 차라리 그냥 갖고 가. 스마트폰 공기계고 사진 기능 고장났어? 그럼 뭘 할 수 있지? 누가 핫스팟 켜주기만을 바라야 되나? 근데 그 핑크색 그 진행요원들 중에 핫스팟 켜고 들어오는 애가 있지 않을까? 실수로? 걔네 엄청 많던데. 핫스팟 한 명 정도 있으면은 그때 얼른 인터넷 연결해가지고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 나 지금 오징어게임 들어옴 크크 살려줘 이렇게 올리면은 괜찮지 않을까?
폰 다 뺏긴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기.
<laughs> 그럼 밤에 두드려 맞는 거죠. 일단 거울이 너무 쓸모가 없어서 지금 뭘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폰 들고 가자. 목장갑. 이건 뭐 어디 뭐 작업하러 가? 거기 숙소 뭐 고장나면은 이거 끼고 작업해서 고쳐주나? 목장갑 진짜 어디다 쓰지? 야, 이건 뺏지도 않겠다. 이건 몰래 가져가는 게 아니라 끼고 들어가도 안 뺏길 것 같은데. <laughs> 진행 요원들도 지금 34번 참가자가 목장갑 끼고 있습니다. 어쩌라고? 칼을 들고 가야죠. 무기가 있는 게 유용하니까. <laughs> 리코더는 왜? 네, 리코더 써먹을 방법 하나 있긴 해. 무궁화 꽃이 할 때 일단 이악 물고 앞으로 달려. 그 다음에 뒤돌아가지고 계속 오로로로 그 이 음으로 뿌뿌뿌뿌뿌뿌뿌뿌뿌 이렇게 불어가지고 걔 헷갈리게 만들어. 다 죽여. 그거면은 좀 가능한데? 리코더로 이제 좀 연마를 해가지고 야구공보다는 리코더가 쓸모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그 둥글게 둥글게 할 때도 항상 노래가 나오기 때문에 뿌뿌뿌뿌뿌 이런 식으로 그 혼란을 줄 수가 있어. 아, 권총 나오면 이거 끝 아니야? 세 발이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라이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뭔가 활용될 여지는 많은데 라이터 단독으로는 좀 별로인 것 같아. 그죠? 권총. 맥가이버 칼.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는 진짜로 숨겨가지고 갈만하다. 진짜 작아가지고. 어디 뭐 양말 같은 데 넣으면은 걸리려나? 그리고 종교적 물품. 이거는 봐주던데? 그죠? 이 십자가 목걸이나 그 저기 막 무당 그 사람 막 색동 그 뭐라 해야 되지? 머리끈? 막 이런 것도 다 봐주던데? 이거는 몰래 안 들고 가도 돼요. 그냥 대놓고 들고 가도 안 뺏어.
녹음기는 필요가 없어요. 그냥 성대모사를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지금부터 여러분은 다 같이 둥글게 둥글게 하게 됩니다.
이거 연습해가지고 이렇게 제출하면 돼. 나중에 내가 갔다 왔다는 증거로. 굳이 녹음을 할 필요는 없어. 성대모사 연습하면 되니까. 너클로 공격력을 올리는 건 늘 옳죠. 손목시계. 이건 시간을 알 수 있는 건가? 근데 라이토처럼 시계 안에다가 데스노트 한 장 잠깐 이렇게 해놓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주최자 얼굴이랑 이름을 모르는 게 문제잖아. 그거를 알겠다는 마인드로 이제 들어가는 거지. 손목시계 안에 데스노트 한 조각 준비해놓고. 설마 그것도 없이 그냥 손목시계만 있겠어? 그러면 이걸로 뭐 하자고, 그죠? 피아노 줄은 이제 엄청 튼튼해가지고 그 막 범죄 추리 만화 같은 거 보면은 이걸로 막 사람 죽이고 하는데 저는 못 쓸 것 같아요. 이런 줄 같은 거 땡기면 내 손이 먼저 찢어질 것 같지 않아요? 그게 무서워가지고 줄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탁 하면은 내 손만 이렇게 샥 벨 것 같아. 못 쓸 것 같아. 담배. 이거는 뭐 안 피니까 상관이 없고. 노트와 펜 다 쓸모가 없긴 한데 차라리 노트와 펜으로 여기 있는 일을 상세하게 기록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썰 풀면은 456만 유튜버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담배를 어떻게 몰래 들고 가? <laughs> 몰래라는 말의 뜻을 잘 모르는 건가? 어떻게 몰래 가져가? 진짜? 어디다가 숨겨야 되지? 이 커다란 거를? 도대체 어떻게 몰래 가져갈 방법이...
스위치 들고 들어가서 스트리밍 해줘요.
스위치만으로는 스트리밍이 안 되는데. 게임기 가져가가지고 게임이나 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멘탈 나가 있으면 이거는 몰래 들고 갈 수가 없고 스위치 가져가자. 근데 이거 스위치만 있고 또 안에 팩 없는 거 아니야? 인터넷 연결도 안 되고 다운로드도 안 되고 그냥 스위치 메인 화면만 떠있는 그런 기계인 거 아니야? 이건 칼. 다 무기로 귀결이 되네. 휴지는 진짜 어디다 써? 뭐 닦을 때?
이거
휴지는 진짜 어디다 쓰려고 가져가는 거지? 거기 휴지 있잖아. 화장실도 있고. 그리고 뭐 닦을 때 그냥 옷으로 닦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거기 있는 이불로 닦거나?
머리 넓이 재면서 놀면 재밌는데 휴지.
아, 머리 크기 다 재주려고? 그런 걸 할 수 있겠다. 456명 처음에 모이면 웅성웅성 하면서 사람들 잘 막 어리버리 하잖아요. 그때 이제 휘어잡는 거야. 학교도 처음에 이제 그 막 신입생 환영회 이런 거 할 때 애들이 다 어리버리 하거든요. 뭔지 잘 몰라. 그때 이제 제가 10학번이었는데 09학번만 딱 와가지고 선배가 야야야 이거 이렇게 해 막 이런 식으로 리드해주면 애들이 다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게 막 오래는 안 가는데 한 달 정도는 그 선배 버프가 있거든요. 휴지를 들고 가가지고 딱 그거 하는 거야. 여러분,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여기서는 머리 큰 사람이 가장 강한 권력을 가집니다. 그것이 바로 오징어 게임입니다. 한 다음에 휴지로 이걸 재. 근데 내가 제일 크니까 일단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주도를 할 수 있는 판이 깔리는 거죠. 그 사람들은 일단 뭐 그런가 하다가 그냥 이제 다 같이 하는 거지. 어쩔 수 없어. 반대하는 애들 있어. 그게 뭔 소리야! 꺼져! 막 이런 애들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휴지 미리 뭉쳐놓은 거를 물에 적셔가지고 입에다가 그냥 팍!
그러면 칵 들어가지고 한마디도 못해. 그거 보면 이제 바로 분위기 제압. 그래서 456명 머리 크기 재고 내가 딱 1등하고 게임 내가 주도하고 그래서 456억 받고.
저 아저씨 약한 거 아니야.
괜찮은데? 휴지 생각해보니까 괜찮은데? 게임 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큰 그림이 그려지는데? 아, 근데 걔네가 권총을 들고 오면 어떡하지? 세 발 너무 적어. 이게 푸좀이라 생각하면은 세 발 들어있는 권총 가질래? 아니면 근접무기 가질래? 하면 무조건 근접무기죠. 그래서 저도 너클이 난 것 같은데요? 권총 세 발 이거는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내 수명의 3분의 1이 사라지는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쏴? 너클 가져가자, 맘 편하게. 근데 손목시계 안에 데스노트가 있다고 망상할 바엔 술이나 먹고 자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손목시계 안에 데스노트가 있어도 쓸 펜이 없네? 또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술이나 먹자. 이거는 너무 여기가 상위호환이다. 그죠? 커터칼은 너무 사무 문구 느낌이고, 접이식 칼, 이게 딱 서바이벌 느낌. 딱 생존의 향기가 훨훨 나는 그런 느낌. 지금 우승 확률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리코더 작전이랑 휴지 작전. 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스마트폰 이거 할 게 없어. 사진도 안 찍히고. 오징어게임 주최자들이 무조건 노래를 되게 좋아해. 그 걔네 그거 주제곡 있잖아. 이거 할 때 미묘하게 반음씩 자꾸 이렇게 삑사리 내가지고 사람들 신경 계속 거슬리게 만들어서 계속 멘탈을 깎는 거야. 삐, 삐, 삐 막 이렇게 기분 나쁘게 계속 만들 수 있어, 리코더를 불면. 그래서 리코더 작전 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리코더.
이거는 근접 무기도 돼. 리코더 이렇게 팍 때리면은 개 아프잖아. 초코바는 3개 너무 적다. 좀 많이 주지. 초코바를 무한으로 준다 해도 가져갈까 말까인데, 야, 이걸 3개만 줘? 아, 근데 술이나 먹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기도 하고, 3단봉으로 누구 때리면 그 다음은 어떡할 건데. 3단봉으로 때리느니 다 같이 술이나 먹고, 그게 오히려 그 주최자 측에 대한 가장 큰 저항이 될 수 있어요. 술 먹고 뻗어가지고 다 같이 게임 안 하고 파업하기. 그게 제일 치명적이야.
초코바.
술 먹자, 술. 아, 결승전인데요? 휴지 작전과 리코더 작전. 근데 리코더 작전이 나은 것 같아요. 휴지 작전은 제가 이제 리더가 돼야 돼가지고 그 450명을 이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해봤다고까지 했으니까 운 좋게 내가 아는 게임이 나와주면은 제 권위가 유지가 되지만, 만약에 또 처음 보는 게임 나왔어. 그럼 이제 끝나는 거야. 그냥 머리 큰 사람 되는 거야. 그래서 리코더처럼 개인 작전을 펼 수 있는 게 더 좋아 보여요. 혼자 조용히 삑 삑 이렇게 불러가지고 사람들 거슬리게 하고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게 절대 숨겨야 돼. 이거는 대놓고 가는 작전, 이거는 숨는 작전. 숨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너클 이게 진짜 셀 것 같아. 근데 이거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저 어렸을 때 프로레슬링을 많이 봤거든요. 거기 나오는 사람들 이거 한 대 맞으면 무조건 눕더라고. 별로 아파 보이진 않는데 이게 진짜 아픈가 봐. 자기 손가락도 되게 아프지 않을까? 이거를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쥐면? 접이식 칼이 근데 너무 너무 서바이벌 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칼로는 한 명은 이길 수 있지만 450명은 못 이겨요. 리코더 정도는 있어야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술을 먹어야지. 결승전이 술과 음악. 야, 이제 오징어게임 안 해도 되겠다. 술이 있고 음악이 있는데 <laughs> 왜 싸움? <laughs> 아, 오징어 게임이고 뭐고 다 같이 롤이나 하러 갑시다.
술 먹고.
단계 결승전.
리코더 가자. 랭킹 한번 봐볼까요? 뭐야, 마법의 소라고동이 있어? 뭐야, 1등 뭔데? 이거 그거 아니야? 스폰지밥에 나오는 거? 뭐 답을 알려주는 건가? 아니면은 도라에몽처럼 뭐 물건을 주는 건가? 이거는 이제 1 때 만들어진 건가 보다. 유리강도 분석기랑 유리구슬 막 이런 거 랭킹에 있는 거 보니까 오징어게임 1 끝나고 만들어진 월드컵인가 봐요. 야, 이거 보고 이제 주최 측이 게임을 바꾸는구나. 그냥 오징어게임 갈 거면은 그런 걸 해야 돼요. 6, 70년대 그 잼민이들 놀이 박물관 뭐 이런 데 방문해가지고 한 번씩 다 체험하고 내가 뭘 잘하는지 알고 그런 거 연습하고 막 그런 걸 해야 돼. 거기서 또 나와. 이제 굴렁쇠 뭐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아무튼 오징어게임 다 가셔서 우승하시고 저한테 좀 나눠주세요, 여러분.